유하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자, T1의 과감한 결정, 책임자는 없다. 최종 결정은 단장, 그리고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뉴스는 글쎄요, 보통 이 글을 보면 폴트와 조마시가 가장 많은 관여를 했고, 분명 근데 폴트와 조마시처럼 이 언론에 직접 나서지 않는 상사분들도 계셨겠죠. 글 내용만 봤을 때는 다른 사람들의 정체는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조마시와 폴트 단장이 가장 많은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보였고요. 다만 이제 내 책임이다, 내가 모든 걸 짊어지고 가겠다, 이런 얘기를 안 했다 라는 점에서 사람들이 화가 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참, 참 웃긴 게요, 여러분. 이러고 또 성적을 잘 내면 여론이란 게 진짜 비트코인, 도지코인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마냥 뒤집힐 수도 있는 거야. 그냥 스포츠 구단은 결국은 성적이 모든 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잠깐의 이런 비난 여론보다 결국은 결론적으로 성적을 내는 게 중요한 거죠. 어, 자나 때도 얼마나 그 첫날에 진짜 내 방송, 나 방송 접는 줄 알았어. 그냥 이대로 방송 접어야 되나 그 생각했습니다. 첫날 제가 채팅창 보고. 그래도 사 강 가고 재밌게 뒤풀이 하고 끝내니까 이제 또 세탁이 좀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양대인 감독의 입장 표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화가 난다. 화가 날 만하죠. 누가 봐도 화가 날 만해. 본인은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는 도중에 갑작스런 경질 통보와 함께 해고가 됐습니다. 본인의 이미지도 손상이 됐어요. 자, 팀을 엔터테이너로 본다. 약간 이런 여론이 좀 많더라고. 뭐 컴캐스트가 들어오고 뭐 엔터테인먼트로 본다, 이런 좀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작년에도 얘기가 나온 게 행사나 광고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찍었다. 그런 부분에서 좀 팬들이 굉장히 분노했죠. 양대인 감독의 전문. 경질 이후에 양대인 감독이 말했죠. 감독으로서 책임감 있게 상황을 마무리하지 못해 아쉽다. 팔 개월 동안 최선을 다했고 이십일 년 T1의 남은 경기를 응원하고 싶다고 말했다. 갑작스러운 결정으로 T1을 떠나게 되었다. 일방적으로 통보 경질을 당했다는 거죠. 그리고 본인은 팔 개월 동안 최선을 다해서 T1에 노력했다. 그리고 T1을 응원한다. 나도 하나의 e스포츠 팬이다. 그리고 시즌 중에는 팀과 본인과 선수를 위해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겠다. 그리고 다른 팀에게 갈 수 있는 허용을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나를 원하는 팀이 있다면 난 가고 싶다. 그리고 앞으로도 e스포츠가 흥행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뭐 우리는 같은 나이에 친구고 같은 시기에 담원에서 롤드컵 우승을 했고 감독으로서 같이 경질을 당해봤죠. 내가 당한 경질은 조금 솔직히 진짜 웃을, 웃고 넘어갈 수 있는 일이었고, 아니 근데 사실 그것도 난 너무 화났어요. 너무 화났지만, 진짜 너무너무 화났지만 그래도 조금 웃어 넘길 수 있지 않았나.
친구 그리고 전 동료가 아닌 하나의 e스포츠 팬으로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안타깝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사실 뭐 결론만 말하자면 T1 또 내가 정말 좋아하는 팀이고 남은 시즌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고요. 양대인 감독도 친구로서 그리고 하나의 e스포츠 팬으로서 전 동료로서 이번 년에도 그리고 내년에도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같이 겪어봤던 양대인 선수는, 양대인 코치는 굉장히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하고 게임 지식도 좋고 정말 열심히 하고 자기 인생도 열심히 사는 멋진 친구였습니다. T1도 굉장히 멋진 팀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둘 다 멋진 팀이고 멋진 코칭 스태프로 남았으면 좋겠어. 뭐 지금 순간적으로 뭐 어떤 여론이 안 좋고 그럴 수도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경기를 펼치고 케이티를 상대로 T1이 이겼습니다. 그리고 오너 선수가 특히 좋은 경기를 보여줬죠. 난 T1 선수들도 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멘탈 흔들릴만 하고 경기를 처음 나온 선수도 안 해본 조합으로 나와서 좋은 경기력으로 결국 보답을 했잖아요. 그리고 페이커가 현재 전하는 팀 분위기. 이기고 싶은 경기였는데 이겨서 만족스럽다. 출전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가, 선수는 잘 모른다. 팀적으로 코칭 스태프가 선택했을 거다. 모두가 심란할 거라고 생각했고 심란했다. 하지만 정말 모든 선수들이 프로게이머답게 경기에 집중해서 잘해줘서 고맙다. 사실이죠. 실제로 페이커 선수 본인도 잘한 거죠. 자, 현재 팀 분위기는 당연히 너무 당연하게 심란한 상태죠. 이거를 심란하지 않다고 한다고 누가 믿겠습니까? 팀 내부적으로 최대한 분위기를 잘 잡으려고 하고 있다. 자, 뭐 대충 얘기를 보면 이게 약간 내용이 있는데요. 양대인 제파 감독님이 굉장히 롤을 잘하고 지식이 많다. 많은 걸 알려주셨다. 그리고 코치진의 방향성대로 많이 했다. 하지만 지금은 모두가 좀 어울려서 모두의 의견이 조금 더 버무려져 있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다. 약간 그런 살짝 힌트 아닌 힌트를 주지 않았나. 지금으로서는 결국은 방향성도 바뀌었고 선수들도 혼란스럽다. 자신감이 많이 없다. 하지만 어떻게든 극복하고 나면 비온 뒤에 땅이 굳는 것처럼 롤드컵 우승도 노려보겠다. 근데 진짜 롤드컵 우승까지 하면 진짜 하, 드라마 쓸 것 같아요. 잘 해냈으면 좋겠어요. 지금 현 상황에서는 롤드컵 우승을 바라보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요. 현실적으로는 일단 플레이오프 뚫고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정말 결승전만 가도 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보여줬다 생각해요. 그래서 뭐 억측을 삼가해주길 바란다. 굉장히 모범적인 인터뷰, 페이커 선수다운. 뭐 양대인 제파 감독 코치님들도 그렇고 페이커 선수도 굉장히 좀 프로페셔널하고 서로를 좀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인터뷰를 잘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민 코치도 입장을 밝혔죠. 아쉽지만 선수들이 흔들리지 않길 바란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타팀과의 접촉이 계약이 돼서 지금 당장이라도 다른 팀에 잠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뭐 마무리를 하자면 그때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동료, 그리고 지인이자 친구로서, 그리고 또 한 명의 e스포츠 팬으로서 T1이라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이 구단, 이런 사태에 처한 것, 혼란스럽고 심란한 상황에 처했고 그 와중에도 성적을 내야 하는 상황, 그리고 양대인 감독과 제파 코치가 시즌 도중에 경질된 거 진짜 너무 마음 아픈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억측하고 비난하고 비판해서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둘 다 응원하고 결국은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안타깝다, 하지만 둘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응원한다, 이런 게 요약하면 그런 식으로 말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제일 힘들 것 같아요. 뭐 보는 나도 솔직히 힘들고 여러분들도 힘든데 선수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당연히 팬분들도 힘들죠. 나보다도 팬분들이 더 힘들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오늘 이 내용들, 그리고 이제 저랑 얘기하면서 어땠는지, 이거 컨텐츠 하면서 어땠는지.
오늘 말씀 잘 들었는데 중간중간에 자나테 이 꺼내면서 왜냐면 데리고 사강 딱한 걸 미화하는 거는 좀 구질구질했던 것 같네요.
<laughs> 아니 근데 나 이 정도면 선방한 거예요. 이미 님들 그 경질을 당하고도, 네, 경질을 당하고도 선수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씨발 감독이 그딴 걸 시켰어 이런 말을 들으면서도 끝까지 감독직을 내려놓지 않고 최대한 수행해내려고 했던 점, 선수가 감독에게 야발연한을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논란을 만들지 않았던 점, 그런 모범적인 인성 하나만큼은 인정해줘야 되지 않나.